보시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폭정에 가까운 짓거리들을 벌이고 있는데 장동혁 대표는 지난 금요일 날 어디로 갔습니까? 서울구치소로 갔습니다. 짧은 십 분 동안 서로 눈물을 흘리면서 성서와 기도, 성경과 기도를 읽은 대통령이 보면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다짐했다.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이 지금 국회의원들, 양심이 양심 있는 국회의원들 정말 분통이 터지고 내년 선거 끝났다. 오늘 뭐 신났습니다. 정청래는 완전히 봐라 국민의힘 저 위헌정당 아니냐. 아주 총공세를 벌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좀 수세에 밀렸거든요. 근데 오케이 장동혁 한 건 했어. 바로 지금 융단폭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자 신문들과 언론들에서 어떤 식의 이 제목의 이 사설과 기사를 썼는지 보겠습니다. 아, 윤면회 장동혁 하나로 뭉쳐 싸우자 당내 무책임 반발. 사설 제목도 한번 볼까요, 감독님? 자, 윤면회 간 국민 국힘 대표 민심은 안중에 없나. 장동혁 윤면회 파장, 당내에서도 금기된 다리 건넜다 비판. 윤석열 면회 간 장동혁 내란 극우본당 꿈꾸나. 자, 이런 식의 지금 모든 언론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.
예, 저기 이제 지금 네 가지 이, 보여줬는데 보니까 이제 한겨레 경향은 당연히 비판적인 사설 실릴 거라고 봤고 조중동이 다 똑같은 논조로 실었고요.
그렇죠?
그 다음에 국민일보, 세계일보, 한국일보.
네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렇게 많은 열 개 이상의 예, 일치단결한 거예요.
일치단결했어요, 오늘. 네.
국론 통일된 거예요.
좌우 다 뭉쳤습니다.
이거는. 예, 좌로 보나 우로 보나 장동혁이 이상한 행동했다.
네.
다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. 근데 보니까 전 진짜 더 가관인 게 이 같이 면회 갔던 김민수가 그 에스엔에스에 처음에 올린 그 짧은 글 있잖아요.
네.
이 일반 면회니까 이제 십 분 정도?
음.
그 반은 둘이 울었대요. 예. 그거 감독님 한번 올려보세요. 예.
아이고, 정말.
십 분의 짧은 시간, 그마저도 장동혁 대표님과 저 두 남자의 눈물로 절반의 시간을 보냈다. 그 짜러 갔어요?
네.
예?
아.
아, 그 짜러 갔나 봐요. 예. 질질 짜러 갔나 봐요.
또 김민수가 뭐 글 하나 올렸죠. 어, 네, 한번 보시면. 어, 이런 언론들의 태도에 대해서 어, 뭐 엄청 비판하면서 어, 이제 우리는 중원으로 가야 된다. 어, 중원으로.
중원으로.
이, 이게, 이게 중원으로 갈 수 있는 겁니까, 이게?
아, 그러니까 열심히 바람 피던 놈이 착하게 살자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고.
예?
저기 보세요. 레거시, 레거시 언론에 대통령님 접견에 대한 악의적 뉴스로 뒤덮였다. 당 안팎으로 지도부를 흔들려 합니다. 아, 지도부를 누가 흔들어?
지가 흔들어 놓고, 어?
아, 딱 그 좋은 거죠. 저렇게 그냥 그 해당 행위 또 넘어서 이적 행위를 한 거 아니에요. 예.
오늘 송언석 원내대표는 특별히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게 문제다. 당신들 그게 문제야. 이 문제가 특별히 문제가 안 된다는 당신이 왜 모든 언론들이 오늘 사설과 기사를 통해서 지금 이 시점에 특히 여당의 실책과 국정 운영에 대한 것들이 지금 속속들이 터져 나오고 있고 이거를 비판하고 견제해야 될 국민의힘이 아 됐고 우리는 윤 대통령님만 그냥 모시면 돼 라고 간 것이 이게 정상적인 당대표의 행동이냐는 거예요. 오로지 자기의 정치적 목적과 이익, 자, 내가 어차피 개딸, 저 개딸이 아니라 극우들이 나 뽑아줬으니까 약속 지키고, 자, 그 다음에 나는 쭉 다음 이 대선 후보로 뜰게요.
음.
뭐 이런 자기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결국 국민들의 기대와 시, 실망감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 그 면회를 이제 십칠 일 날 했나요? 금요일이죠. 예, 금요일인데 근데 그날 저기 이제 그, 그 전날 저녁이나 그날 아침에 당에서 그 당 사역 그 일정 같은 거 공지하잖아요.
네.
근데 금요일에 이제 장동혁 그 일정이 어떻게 공지가 됐냐면 네 글자예요.
네.
통상 업무, 통상 업무.
음.
구체적인 그 스케줄을 밝히지 않았어요.
네.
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오전에는 서울구치소 윤통 면회 가서 십 분 했는데 한 오 분 이상은 짜다 왔고, 오후에는 뭘 했느냐.
음. 음.
당무감사위원회 위원들, 에, 위촉장을 줬는데 비공개로, 어, 거기서 그 보도에 의하면 당원 게시판 문제 철저하게 진상규명해라.
네. 비공개로 했더라고요. 네. 음. 네.
아, 뭐 했다니까. 그러니까 오전 일정이나 오후 일정이나 일맥상통하는 게 있잖아요.
네.
윤 어게인, 윤 어게인.
음. 한동훈 축출.
아, 근데 윤 어게인을 진짜 어떻게 했냐. 윤석열 따라 한 거예요. 윤석열이 말도 안 되는 저 로또, 정치 로또를 저 이재명 사에게 갖다 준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냥 뭐 밥상 차려주는 게 아니라 권력을 그냥 이렇게 해갖고 자, 떠 먹으십시오. 어, 해갖고 갖다 준 거 아닙니까?
음.
그게 윤석열 아닙니까?
네.
예, 그래갖고 보수를 이렇게 곤란하게 만들고. 근데 그거 따라 한 거죠. 지금 좋다고 뭐 정청래부터 시작하고 뭐 조국, 박지원 뭐 지금 다들 그냥 살판났어요.
살판 났어요, 지금. 네.
참, 어, 사람이란 게 그렇습니다. 뭐 인간적인 어떤 애틋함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딴 사람이 아니잖아요. 제일 야당의 대표지 않습니까? 제일 야당의 대표가 지금 이 조금만 판단해봐도 지금의 정세를 판단할 수 있을 텐데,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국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국민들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정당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, 국민들은 외면하고 윤석열에 가까이 가는 정당을 만들었습니다. 윤석열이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반성과 지금 사과를 한 적이 있나요, 여러분? 그에 대해서? 지금 정권을 다 넘겨준 데에 대해서 한 번 사과를 한 적이 있나요? 그래놓고 성경과 기도를 일관하고 있다고요? 뭘 기도를 하는데요? 정말 어, 도저히 납득할래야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.
그 현정님, 제가 한 그 목사님, 제가 좀 어, 뭐 어떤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얘기인데, 예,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저 감옥에서 성경 열심히 읽는 건 좋은데 그 성경 열심히 읽고 해야 될 건 뭐냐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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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참회다, 회개다.
음.
그 얘기를 해요.
네.
예, 그게 진정한 성경의 정신이다.
음.
예.
아.
근데 뭐 이제 이렇게 성경과 예, 기독교까지도 저렇게 윤 어게인의 뭐 무슨 합리화시키는 그런 하위 도구로 지금 저렇게 악용을 하니까 아, 기독교 예, 교인들도 아, 다들 이제 고개 돌립니다. 예.
참 우리 국민들은 누구를 믿고 기대해야 될까요? 어, 누구를 믿고 또 우리의 입장을 대시, 대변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응원을 해야 될까요? 참 그게 사라졌다는 게 저는 가장 가슴 아프고 지금 너무나 분노스러운 지점입니다. 어, 정말 이 국민들이 아니라 국민들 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윤태, 윤석열 속으로 가버린 그 일당의 대표, 제일 야당의 대표. 하, 참 그래놓고 중원으로 가자고요? 어디다, 어디 중원으로 갑니까 지금? 예?
예.
미쳤어요? 그 중원 가면 국민들이 박수 쳐줄 것 같아요? 아, 정말 김민수라는 개또라이 하나 정말 최고위원 돼서 저 난장판을 피우고 있고 거기에 부안해동하고 있는 몇몇 아, 정말 이 분자들을 보면서 답답하고 정말 힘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